제가 오늘 할 게임은 NTH라는 아주 무섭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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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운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여러분들 오금이 저릴지도 몰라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laughs> 그래요? 이 게임 픽션입니다. 실존할 인물 어쩌저쩌고. 잠시만, 야, 내가 이런 게임 옛날에 해봤거든? 나 알겠다. 이거 나는 그 남자를 죽이지 않았다 이런 게임이랑 존나 비슷한 것 같거든? 이런 게임은 대부분이 여러분들 갑툭튀가 많습니다. 조심하세요. 제가 또 알맞게 딱 하면 척합척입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무서워해도 저만 무서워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냥냥냥. 뭐지? 어이씨, 아니요. 삽이군요. 그저 삽주제 뭐. 저를 놀래키다니 과분하군요. 아니 저거 뭐지? 궁금하군요. 일단 세이브를 해야겠어요. 아! 아니네요. 위에서 노아 뛰고 있는데? 그러게 얼굴이 없네. 자, 저기 진짜 얼굴에 쓰면 안 됩니다. 진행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잡이 층간소음? 저런 스빵남들의 층간소음이 여러분들 말다툼의 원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 이게 약간 과거의 일을 보여주나 보다. 여기에 있었던 일, 그지? 여기 펜션에 있었던 일. 네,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네요, 보니까. 여기 밟으니까 그 소리가 나네. 빨간 색깔, 아니, 파란 색깔 반짝반짝한 거 저 밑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갑툭튀 나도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면 지금 눈 감고 있으니까요. <laughs> 대충 가고 있는 겁니다. 좋아. 나 안 무서운데 게이드 지리고요. 어이구. 꼭 공포영화 보면은 시기도 꼭 저런 식이야. 이러면서 이제 소리 거슬리는 식의. 네, 그렇습니다. 전 거슬려도 어쩌죠. 하지만 게임이기 때문에 말이죠. 들어가 볼까요? 와우! 私の방 ですね. 그렇다 ですね. 거울을 볼까요? 와우! 공포. Close. 뭔가 얻었군요. 네. 코난 범인의 신화군요. 그래? 약간 코난 범인같이 생겼다, 생긴 것도. 이제야, 야, 코난의 범인이 이제 막 여자도 되고 남자도 된다면서 되게 신기한 것 같아. 여자화도 되고 남자화도 되고. Oh, shit! 뭐지? 밤중에 목이 말라 냉장고를 열어보니 계란. 그저 계란. 이걸 닦으면 되나보다. 그지? Close. 다행이네요.
들어가볼까? 아무것도 없네, 여기는. 어? TV가 켜져있어! 이것은 공명의 함정이야! 죄송합니다. 공명의 함정. 아무것도 안 되네, 이 집은. 뭐 되는 게 하나도 없어. 기다려봐. 나 세이브를 하고요. 삽 같은 걸 뭔가 파내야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주 무섭고 무서운 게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숨죽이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튀어나올지 몰라요. 그럼 내가 소리 지를 겁니다. 그렇게 하셔야 돼요. 아우씨, 무서운데? 뒤로 돌아가면 갑자기 막 쫓아오는 거 아니야? 엥, 죄송합니다. 잘못했어요. 어? 뭐야? 어딘가. 어? 아, 알겠네. 이걸 탁 씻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호! 뭐야, 내려가는데? 뭐야, 끝없이 내려가는 거야? 이제 물이 참 많나 보군요. 그래, 물에서 내렸다. 네, 변기물에 씻었다기보단 변기물에, 네, 버렸다는 거지요. 그게 맞겠죠. 얘 진짜 범인 아니야, 진짜? 얘가 나쁜 놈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나쁜 놈인 것 같은데. 근데 느낌표 나는 곳이 또 없어요, 여러분들. 느낌표 나는 데서도 아이템을 쓸 수 있는 것 같은데. 기다려봐세요. 나와볼까? X. 안 된다고 하네요. 치. 짜증나게 하기는. 아주 무서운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갑툭튀가 아주 심하게 나올지 모르니 여러분들 아주 긴장하고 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름이잖아요. 여름 특집으로 해서 아주 무서운 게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무서워서 목소리를 키운 게 아니겠습니다. 네. 좋아, 갑니다. 안녕. 뭐지? 삽으로 뭔가 볼 수 있는 게 없을까요? 네. 삽으로 이제 범인의 대가리를 때리라는 건가요? 저 삽을 어떤 아이템으로 이용될지 긴장이 되는군요. 결국 여기가 없다면 저쪽으로 가야 된다는 뜻인데, 그죠? 여기에 답이 있다는 건데, 그럼 내 방 가야 되는 건가? 내 방 가서, 어우, 야, 문 여는 글라스도 아주 무섭네. 어우, 야, 지리는 것 같은데? 살려줘. 아니, 아니네. 어딘가에 뭔가 있을 텐데, 이쪽인가요? 이쪽인가요? 여긴 아무것도 없네요. 기다려봐. 세이브하고. 전 세이브의 노예니까요. 여기에서 시프트 사용 아이템 변경. 이거 지금 아이템 가지고 있는 거 삽밖에 없거든? 이 삽으로 뭔가 때려야 되나봐. 아이템을 쓰려면은 그 아이템 쓸 수 있는 장소에 가면은 물음표? 느낌표라고 뜨거든. 그 느낌표 있는 곳을 찾아야 됩니다. 근데 아무데도 없어. 그죠? 왜일까요? 난 지금 다 둘러보고 있다, 정말? 난 정말 지금 다 둘러보고 있어요. 근데 안 되네?
아무것도 전혀 되지가 않아요. 여기도 안 되고요. 여러분, 삽으로 보통 집에서 뭐 하나요? 그러니까 집에서 삽을 쓸만한 곳이 있을까? 나는 지금 정말 다 쓰려고 하는데 안 돼요. 그게 문제입니다. 분명히 귀신이 한번 나올 때 됐는데 한번 아이 컨택 한번 할 때 됐지 않았어? 토마토 심어요. <laughs> 미쳤. 와하하하하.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한마! 한마를 들었다는 것은 일단은 이제 이거 가지고 누구를 죽여라, 아니면 뭐 빡대가리 때려라, 뭐 이제 다 뒤졌다. 이제 여러분들 저 한마 들었어요. 한마 하나 들면은 어린 여자애도 성인 남성을 죽일 수 있습니다. 그럼요. <laughs> 피가 묻어있다고? 상관없어. 왜? 내가 범인이 될 것 같아? 범인각? 나가볼까 한번? 안 되는데. 어차피 그런 범인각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쪽으로 돌아와서 보면은, 아, 알림이 안 울렸어요? 아, 그래? 아, 잠시만 기다려봐. 좋아요. <laughs> 아, 삽과 한마 훌륭한 대화 수단이지. <laughs> 그럼요. 이 두 개만 있으면 원활한 대화가 됩니다. 항상 내 위주로. 네, 그렇습니다. 들고 있으면 됩니다. 웃으면서 또 아저씨 5만원만 주시죠? 하면서, 네. 그러면 소통이 원활한 도구입니다. 과연 어디다 쓸 수 있을까요? 자, 보도록 할게요. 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네. 좋아, 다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느낌표 꽃 뜨는 곳이 별로 없죠, 여러분들? 네, 그렇다면 아직까지, 네, 어디 발견한 게 없다는 겁니다. 흐흐흠. 자, 해머를 들고 여기까지 잡을게요. 여기에 뭔가 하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이 주위에 뭔가 하나가 있을 겁니다. 아주 무섭고 무서운 무서운, 네, 그런 아이템들이 있을 거예요. 뜨든 뜨든 뜬 뜨든 세이브를 해야지. 뜬 뜬. 근데 이거 어떡해? 한마 가지고도 아무런 반응이 없는데? 뭐야, 아직 부족하다 이거야? 허허. 그럼 여기는 아닐 거 아닙니까? 그죠? 여기도 아닐 거고. 첫 번째 맵도 갔을 거고요. 아니면은 내가 다 부셔버릴까? 그래! 그래, 저 전화기를 부셔버리면 되지 않나요? 아무도 못 들어오게. 다 부숴버리겠다. 아씨, 안 되는데. 단편이라면서 굉장히 플레이 타임이 길 수도 있나봐요. 그죠? 지금 다 찾아보고 있는데 없어. 여러분 혹시 내가 안 찾아본 건 있나요? 난 다 찾아봤다고 생각하는데요. 빰빠밤빠밤 빠바바바밤. <clears throat> 자, 갑시다. 이쪽에는 아예 없어요. 확인했습니다. 아예 없고요. 자, 두 번째 맵입니다. 좋아. 여기서 왠지 피바람의 냄새가 나는군. 큰카 큰카.
피냄새. 여기가 정말 위험한 것 같아. 아니었군요. 아오니 보면은 꼭 이런 데에 또 아오니가 숨어있더라고, 보면은. 네, 그죠? 여기 오른쪽, 아까 왼쪽도 가봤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거기 여기야. 뭐지? 응? 엥? 뭔가 그르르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뭐, 강아지인가? 예. 저 TV가 문제인데, TV가, 야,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어, 진짜. 답답합니다! 알려줘요, 저한테! 답을 좀 알려줘! 아무것도 없어, 진짜. 어우, 야, 트름 나온다, 자꾸. 좋아, 진행하도록 할게요. 여기도 없다, 그러면은, 네, 뭔가가 있을 겁니다. 진짜 하나 정도 있어야 돼요. 아, 근데 진짜 어떡해? 아무것도 없는데? 에이, 나오거라! 난 너가 무섭지 않다! 난 너 안 무서워! 너 같은 거 무섭지 않아? 아! 아니, 아니에요. 밖도 못 나가고, 뭐, 아이템 쥐뿔도 없고, 한마로 뭔가 두들길 것도 없고, 예, 두들길 것도 없고, 뭐 하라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나이프. 어? 나이프? <laughs> 나이프. 아주 좋군요, 나이프. 이 나이프 가지고 뭘 해볼까요? 누구를 죽여볼까요? 아, 저게 뭔가 윙 하면서 이제 이벤트가 진행되면서 아이템이 나온 건가 봐. 나 뭐 안 먹었네. 죄송. 님들 죄송. 아이템 있는 거였네. 죄송. 거맨 죄송. 여기 아이템 있지, 그러면. 여러분들, 그죠? 그럼 아이템이었구나. 미안해. 죄송합니다. 제가 저 게임의 이해도가 좀 딸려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물고기인데요. 자, 그러면 이제 아이템이 로프. 도트 분위기 좋네요. 굉장히 좋아요, 지금. 예. 로프를 가지고 무엇을 해볼까요? 일단은 아마 다 또 싸돌아 댕겨봐야 돼요. 느낌표 뜰 때까지. 무한적으로. 그냥 닥치고. 어! 어! 예, 여보세요? 뭐 어떻게 하라고? 어? 뭐 어쩌라는 거야? 어이? 뭐야? 뭐지? 엥? 어? 어? 아! 다 깨끗하게 만들어졌는데요? 뭐지? 오씨, 뭐야. 갑자기 왜 그래? 나 무섭다고. 왜 집 안 돼? 왜 집에 안 나가게? 집에 나가게 해줘야죠, 여러분들. 아이씨. 아이씨. 갑자기 분위기 이상한데? 분위기 이상한데? 어?
설마. 아, 그런 거였군요. 이렇게 하나하나 맞춰나가라. 여기서도 한 명이 죽였었죠, 그죠? 여기가 뭐였죠? 나이프였나요? 아, 사람을 이런 식으로 죽였다. 네, 그렇군요. 어우, 야. 그만둬! 우리는 평화롭게 살아야지! 어떻게 그렇게 나쁜 짓 할 수 있지? 너는 왜 그런 거야? 좋아, 다음 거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였나요? 여기였나요? 여기 아니었군요. 아마 여기였을 거예요. 그래. 자, 여기가 아마 칼이었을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저 고의가 아니에요. 제가 그런 게 아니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오우. 대화도 안 하는데 얘는? 야, 대화 수단을 이용해야지. 제가 대화를 안 하면 어떡해? 어? 대화 수단으로 여기 이동해야지. 어? 저기요? 갑자기 화면이 검해졌어요. 아직 다 안 썼는데요? 은이? 그렇습니다. 소리가 나는데요. 아, 삽으로 이제 여기 묻었다. 그렇네. 완벽하군요. 스토리 연출. 요삼의 도드. 아주 깔끔하네요. 단편 게임인데. 네. 아, 저게 처음에 뭔가 했더니 뭐 저기 있는 게 아니었고요. 그냥 단지, 예, 얘가 이렇게 살인을 저질렀다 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죠? 아주 무섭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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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운 게임이었어요. 그럼요. 너무나 공포스러워서 오금이 저릴 뻔했군요. 무섭죠, 여러분들? 이 한여름밤에 공포를 느끼시기 바랍니다. 는 하나도 안 무섭네. 이게 뭐야? 그죠, 여러분들? 전혀 안 무섭군. 자, 넘깁시다. 뭐야? 끝난 거야, 이제? 아예? 오아리? 수고하셨습니다. 총 플레이 시간은 12분 56초입니다. 차기작 고독메이드 쿠도크메이드에서 만나겠습니까? 그럼 안녕히. 수수께끼 탐색 호러.
레코드. 아, 후기작이 따로 있었네요. 여튼 뭐 결국 진짜 코난 범인이었네요. 그러게요. 네, 여튼 NTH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끝났고요. 옛날에 그 여러분들 나는 그 남자를 죽이지 않았다 말고 뭐였죠? 그때 그 이상한데 막 그 엘리베이터 타고 막 귀신 나오고 그 게임이랑 좀 비슷하네, 게임이. 그죠? 어쨌든 재밌게 했습니다. 짧고 굵게. 똑같이.